5일. 5일은 어린이날 우리들의 세상. 5월은 지금 소리 빽빽 지르면 안 된다고. 새벽이라고. 제가 조회수가 합쳐서 2조가 넘으면, 아니 2조래. 2000이 넘으, 2000은 넘었지. 2만이 넘으면 파피플레이 게임을 하겠습니다. 이 영상을 본 사람들은 공약을 알겠지? 근데 안 본 사람들은 모르겠지? 그러면 난 안 해야지. <laughs> 2조 2만이 안 넘어도. 와, 소리 깨깨 찢을 것 같은데 진짜. 울고 불고 아유, 미래가 훤하다 훤해. 엄마 찾고 막 욕하고 그럴 것 같은데. 일단 공약 걸음. 조회수가 2만 넘으면 하겠다. 아무도 모르겠지? 영상을 안 보니까. 좋아, 안 하는 거야. 양심 갖다 버려. 내가 살고 봐야지. 내가 살고 봐야지. 안 그래? 모르는 척 하는 거야. 예, 모르겠는데요. 뭘. 어. 안 돼. 또 숫자. 꾸미고, 다 꾸미고 숫자를 할까? 아니야. 그러면 또 시간이 걸릴 거야. 바로바로 합시다. 이것도 시간 걸리는데 그래도 이게 낭만이니까 빨간 색깔로 해야겠다. 4, 5, 5일. 5일. 어? 그 뭐지? 인도에서 석유가 도착하는 시간은 5일. 깔깔깔. 도대체 뭐가 웃긴 걸까요? 내가 뜸.
좀 색깔별로 뜸. 진짜 이쁨. 진짜 이쁨. 목소리가 갈라지는 느낌이 있을 거예요. 왜냐하면 하루 종일 얘기만 하니까. 오, 빠르게 빠르게. 스티치 재밌는데. 귀엽고. 스티치 재밌지. 뭐 쓸까? 햄버거 쓸까? 오, 나 좀 하는 듯. 이거는 숫자를 크게 해도 될 것 같아. 6일. 6일은 이거 좀 초록 색깔 하나 했고 넣고 붙이고. 안 돼! 조금만, 조금만. 아, 됐다. 괜찮나? 초록 색깔이잖아. 다 뜯어졌네. 아이, 망할. 망할? 좋아. 굿. 에이, 손톱 떼봐라. 밤에 손톱 까면 자르면 쥐가 돼서 쌍둥이가 돼요. 우리 엄마가 그랬어. 여기는 7. 요렇게 꾸밀게요. 내가 그날 뭐 했는지 기억을 못하니까 그래도 뭘 했는지 기억하자. 근데 그런 스티커가 없어. 응. 그런 스티커가 없다는 점. 좋아, 아주 좋아. 그냥. 아, 이렇게 꾸민다고 했는데. 에이, 몰랑. <laughs> 몰랑. 숫자 넣기 좀 애매한데. 캐릭터 넣으면 좋을 것 같은데. 캐릭터 없나? 캐릭터, 캐릭터. 아니야. 너무 애매한데요. 아니면 영어로 적을까? 7, 7, 7, 7, 7, 11, 7, 아, 7, 영어, 7, S, S랑 S, C, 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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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의 한계. C, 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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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V, E, N인가? E, N? 오, 세븐. 이게 맞나? 이게 아닌 것 같은데. 몰라. 나중에 고치자. 여기는 약간, 아, 약간, 어색해서 이것도 아닌데. 아, 얘다. 여기는 8이잖아. 그러면 여기는 8을 적으면 됩니다. 좀 진했으면 좋겠는데. 오늘 좀 안 산만해서 좋다. 아니, 조용히 해야 돼서 그래. 새벽이라서. 하고, 칠하자. 번질 것 같은데 말릴 때까지는 가만히 놔둬야 될 것 같아. 안 말릴 것 같은데? 찍어볼까? <laughs> 부족하죠, 약간? 부족한 거는 치우면 그만이지. 좋아. 괜찮나? 괜찮군. 이쁘구만. 이뻐, 이뻐. 9일.